오늘 우리가 창세기 개론 3주 전에 봤는데요. 3주 만에 왔어요. 자, 한번 유임을 볼게요. 자, 3페이지 보시면요. 오늘 새벽에 그 창세기 4장이었거든요. 창세기 4장 1절부터 26절까지 가인과 아벨의 예배입니다. 자, 가인과 아벨의 제사 비교 3페이지 볼게요. 그 표를 보세요. 가인의 제사에는요, 예배의 종류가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제사였어요. 그러니까 곡식을 드린 거예요. 나한테 곡식 줘서 감사해야 되고요. 근데 아벨의 제사는 심판주 하나님께 대한 속죄 피해 제사였어요. 어린 양, 가장 좋은 양의 새끼에 피를 내고 기름을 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구분 짓자면 감사의 제사와 피해 속죄 제사 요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고요. 또 예배 내용, 그러니까 헌물이 뭔가 하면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가인은 드렸어요. 곡식 제물을 드렸어요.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그냥 따로 구분해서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주일날 저도 일주일 이렇게 되면 지갑에 가장 빳빳한 새 돈은요 주일날 헌금 드려요. 일부러 그렇게 딱 구분해놔요. 예. 그렇게 준비해서 드리는 예물과 그냥 와서 허겁지겁 막 찢어진 거, 아 이건 뭐 헌금 내가 쓰는 거는 빳빳하고 뭐 주님께 어차피 드리는 거 내가 못 쓰는 거니까 뭐 헌거 구겨진 거, 그런 마음 벌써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분해라는 거예요. 구분하라는 거예요. 그 얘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가인의 예배는요 믿음 없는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믿음으로 드린 제사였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걸 종합해 보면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하나님은 예배자와 예배자가 드리는 제물을 함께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배자로 부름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받쳐주고 예배 자리에서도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요즘에 이렇게 쭉 공부하다 보니까 이번 주에 한 2, 3일 동안 베드로전서 전체를 좀 깊이 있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근데 그거예요. 산소망이라는 거예요. 산소망. 산소망이 뭐야? 예수 안에 산소망이 있다는 거죠. 예수 생명을 소유한 사람만 영원한 것 바라보면 산소망 가운데 살 수 있어요. 아벨은요 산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드리면 주님이 받으신다. 또 받으시면 또 한량없는 복을 주신다. 근데 가인은 아이고 내가 노력해서 받았는데 이거 굳이 왜 드려야 되지 하고 그냥 대충 드린 거예요. 여러분, 대충 드리면요 아무것도 연락받지도 않고 복도 내리지 않아요. 근데 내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 주님 나의 최고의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플러스 알파로 해서 한량없이 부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없는 가인의 길로 가면 안 돼요. 주님께 드리는 걸 아까워하지 마세요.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에너지를 드리고. 제가 대학 이제 다니고 이제 대학 청년이 되고 할 때 그 서울 서빙고에 있는 하용조 목사님께 온누리교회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청년들한테, 대학생들한테 뭐가 붐이었는가 하면 자기 인생의 6개월이나 1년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휴학을 하는 거예요. 휴학을 해서 6개월, 1년 동안 단기 선교를 가거나 교회 봉사를 하는 거예요. 그 대형 교회에서 그런 헌신자들이 엄청 많았다고요. 근데 지금은 아유, 그런 거 엄두도 못 낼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그런 열정이 있었어요. 헌신이 있었어요. 지금 저 얘기하면서도 야, 과연 우리 교회 이거 할 수 있을까? 어렵죠. 여러분, 주님께 드리는 시간, 물질, 에너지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불러주시는 애 감사하면서 여러분 즐거이 헌신할 수 있게 바랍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 얘기할 건데 공부해서 남주는 인생이 되기 바라고 돈 벌어서 남 퍼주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불렀기 때문에요. 아니, 내가 벌어 내가 써야지, 내가 벌어 내가 출세해야지, 그거 아주 이기적인 겁니다. 크리스찬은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처럼 물과 피를 쏟듯이 그냥 흘려보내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위해 막 쏟아붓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돼야 너 잘 흘려보내네, 더 많은 복을 받는 거예요. 복을 받는 비결, 계속 흘려보내는 거다. 여러분, 축복의 통로로 갈릴리 바다처럼 돼야지 그냥 받고 나서 흘려보내지 않는 사해바가 되면요, 생명도 한 명도 못 사는 죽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때문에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 여러분 학생들이 공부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학교가 복을 받기를 원하고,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있기 때문에 이 지역사회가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흘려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흘려보낼 수 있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흘려보내고 채워지고 채워짐에 흘려보내고 하나님 축복의 통로, 능력의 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자, 노아 시대와 홍수 심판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6장부터 9장까지예요. 무려 6, 7, 8, 9 4장에 대해 얘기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죄를 지으면요, 대가 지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죄는 용서받지만 대가 지불이 있습니다. 혼나야 돼요. 맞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아담 자손의 두 후손이 나오는데 가인의 후손과 가인의 죽인 아벨 대신 하나님이 주신 셋의 후손 두 개가 나뉘어요. 그래서 가인의 후손은요, 도시를 건설합니다. 장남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 이름을 부르고요. 일부 다처제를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살인이 있고요. 산업과 예수의 탁월한 인본주의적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종교와는 거리가 뭐예요? 하나님 섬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화려함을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세상 화려함 쫓아가지 마세요. 세상 화려함이 아니라 주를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를. 셋의 후손 보세요. 셋이라는 이름은 보상, 임명된 자, 지정된 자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 셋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의 열매를 맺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셋의 후손인 거예요.
아벨이 예수님의 죽음을 이제 복음주의적으로 예표하고요, 셋은 부활을 예표하는 거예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창세기 4장 26절 한번 읽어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거든요. 자, 읽어볼게요. 붉은 글씨 시작. 셋도 아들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예. 가인과 그의 후손들은요, 세상에서 화려함과 안정감을 추구하기 위해 성을 쌓고 문화를 발달시키는데 에너지를 많이 쏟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제단을 쌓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셋의 후손은 하나님께 다시 제단을 쌓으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늘 예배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3일 밤 예배, 뭐 금요 비전 기도회, 새벽 기도회, 주일 예배, 그 예배 구별된 이런 공동체 예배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잠깐 동안 기도하고 말씀 한 구절이라도 보고 하나님을 찾는 그 모든 순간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머물고 있는 모든 곳이 예배 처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부르면 그곳이 예배 처소예요. 주님 하면 그곳에 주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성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머물고 있는 수많은 곳들이 거룩한 처소가 되길 바랍니다. 근데 있어서는 안 되는 곳에 있으면 그게 거룩한 처소가 되겠냐고요? 안 되지. 술 한잔 하면서 주여 한다고 그게 거룩한 처소가 되겠냐고요? 음란한 짓 저지르면서 거기 가서 기도한다고 뭐가 되겠냐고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도 구별해야 되고요, 공간도 구별해야 되고 삶도 구별해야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실 수 있게 바랍니다. 그래서 이 셋의 후손은 니은에 보면 종교적 공동체 형성함으로 주변에 있는 불경건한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을 분리시킵니다. 구별대비, 분리된다는 거, 구별, 따로 떨어져 산다는 게 아니라 구분되었다는 거예요. 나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마시는 것도 하는 일들도 다 구분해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거룩이란 구별됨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 후손은 초기 역사는 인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후기 역사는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성령이 그들을 책망하고 경고했으나 듣질 않아요. 여러분, 잘 나가다가 이렇게 어긋나는 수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인간의 연약함이죠. 그런데 그 속에 경건한 남은 자가 하나 있어요. 그게 노아예요. 노아에 대해서 평가가 이렇게 됩니다. 성경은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경건한 자요, 용기의 사람이요, 신앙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의의 후사, 의의 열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심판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은 노아를 위해 구원의 길을 준비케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가 의롭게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가 의로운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먼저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은 은혜가 임했기 때문에 이 자리 가운데 왔지, 나의 의지로 이 자리 가운데 왔더니 주님이 은혜를 부으셨다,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것도 은혜가 먼저 부어졌기 때문에 은혜로 시작되는 거예요. 항상 은혜가 먼저예요. 은혜가 먼저 부어졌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는 심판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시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다. 예표라고 그러죠. 베드로전서 3장 20절 21절이 그 내용을 얘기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붉은 글씨. 베드로전서 3장 20절 21절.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릴 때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아멘. 노아의 방주에 8 식구가 탔는데 짐승을 제외하고요. 폭풍우가 쏟아져서 다 잠겼잖아요. 이게 침례받듯이 물에 잠긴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 침례받는 것은 죄를 씻는 작업은 아니에요, 여러분. 죄를 씻는 효과가 있는가요? 그냥 물을 침례를 받는 거지. 하지만 죄 씻음 받아 구원받는 사람의 신앙 고백으로 침례를 받듯이, 여러분, 이 노아의 방주가 예수 그랬어요. 예수 안에 있어야 구원을 받는 거지. 물 침례를 물로 씻김 받았다고 구원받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침례를 받는 것은 내가 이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침례 받으라고 했으니까 침례 받는 거지, 침례 안 받았다고 구원 못 받는 건 아니다. 여러분, 그건 꼭 기억하시라고요. 근데 성경은 얘기합니다. 방주에 타서 그 폭풍 가운데 떠다니는 것은 침례를 받는 거와 마찬가지다. 구원은 어디? 방주 안, 즉 예수 안에 있으면 구원받는다. 그 얘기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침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다짐하는 거예요. 아, 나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주님 뜻 가운데 살아야 되겠다. 이게 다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침례. 침례가 굉장히 신앙 고백하면서 나 이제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침례나 세례 받고 나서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예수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이렇게 좀 구분되게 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침례와 세례 유익은 바로 그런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예식으로 굉장히 유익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4페이지 볼게요. 40일 동안의 홍수 이후 비가 쏟아진 건 40일이에요. 노아와 그의 가족은 거의 1년에 달하는 동안 배에 머무릅니다. 그리고 나서 배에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1년 동안 짐승 수만 마리하고 사는 게 쉬울까요? 아무리 배가 한 130m 된다고 해도 그 똥 싼 거 하며 먹는 음식 하며 음식 만든 거 하며 그 보통 일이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 몇만 마리 되는 짐승이 뛰어다니면 아수라장이 됐을 건데 아마 대부분 동면을 취했을 것 같다. 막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정확하지 않는데 여러분, 은혜가 있으면요, 20명 들어오는 자리에 10,000명이 들어와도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은혜가 없죠? 전부 날카롭죠? 그러면 1000명이 들어가는 장소에 10명만 있어도요, 불편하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있어야 돼요. 집에 들어가기 싫습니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직장 가기 싫습니까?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교회 가기 싫습니까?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근데 여러분, 우리는 내가 머물고 내가 만나야 되는 사람에게 뭔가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그들이 바뀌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주님의 작업은 물론 그렇게도 하는데 나를 바꾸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은혜를 줄 테니까 너를 힘들게 하고 변하지 않는 너의 가족을 네가 좀 품어라 이거예요. 은혜로. 학교도 힘드냐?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줄 테니 내가 널 둔 그 학교에서 너 그들을 좀 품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그 직장으로 이끌고 가고 가게 한 거니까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줄 테니까 거기에서 사람들도 품고 일도 좀 감당하면서 좀 해라 이거예요. 그 교회도 내가 너를 보냈으니까 너 은혜 충만해서 그 교회를 잘 섬기고 예배 잘 드리고 나와 동행 좀 하자 이렇게. 하나님의 1순위는요, 내가 은혜를 받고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그것을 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환경이나 사람 먼저 바꾸려고 하지 말고 주여 나를 먼저 변화시켜 주시고 그 모든 걸 품을 수 있는 넉넉한 그릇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여러분, 제가 오늘 어떤 강의를 듣는데 그 어떤 교회는요 그런 걸 외친대요. 우리는 하면 한번 따라해볼까요? 큰 그릇. 자, 따라하면 큰 그릇. 예, 경상도 사람이라서 발음 큰 그릇 그럴까봐 <laughs> 큰 그릇. 그러니까 이게 설교자가 우리는 하면 큰 그릇 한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예, 믿음의 큰 그릇이 돼야 복을 받기도 하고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해 믿음의 큰 그릇들 되셔서 많은 복을 받으시고 다른 데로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있으면 다 감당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보세요. 배에서 나와요. 그 1년 만에 제일 먼저 단을 쌓고 제사를 드려요. 예, 그래서 또 이게 하자마자 또 짐승을 잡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게 시비를 터는 거예요. 왜 배에 태워놓고 나오자마자 잡아갖고 <laughs> 또 제물로 드리냐. 그 불쌍하지 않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은요, 일일이 그런 것을 왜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따지는 게 뭐가 중요하냐 이거예요. 나왔을 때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하다. 그거예요. 그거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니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무지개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마 무지개가 이때 처음 나왔다기보다는 이제 무지개를 내가 약속으로 띄워줄 거야. 아마 그게 맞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창세기 8장 20절과 9장 13절에 바로 무지개에 대한 언약의 증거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9장까지 끝나고요. 자, 그 다음에 10장 11장으로 연결돼요. 이제 노아의 식구 8명이 세상에 나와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루면서 곧바로 이어진 게 뭐라고요? 바벨탑 사건이 발생하는 거예요.
8명이 방주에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성이 있기 때문에 하는 짓이 뭐예요? 곧바로 하나님과 견주어서 싸워보겠다고 하늘에까지 탑을 쌓는 거예요. 이 죄가 끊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도 오늘 구원받은 거 내일 금방 까먹고 또 죄를 짓는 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자 따라합니다. 노답이다. 답이 없어요. 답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계속 치고 흩고, 그래서 9장에서 바벨탑 사건, 인구 분산 다음에 이제 누가 나오겠어요? 노아가 아브라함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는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창세기 10장에 70명의 사람 이름이 나요. 야벳 계열 14명, 함 계열 30명, 셈 계열 26명 나오는데 땅의 구별을 보면 야벳은 북쪽으로 갔다 그래서 유럽으로 가고요. 함은 남서쪽으로 가서 아프리카로 가고 셈은 아시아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흩어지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기점으로. 10장이 먼저 이렇게 흩어지고 나서 9장 사건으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9장의 바벨탑 사건의 결과로 10장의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흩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흩어진 거예요. 바벨탑만 쌓고 있으면 시날 땅 바벨론, 그 아브라함의 고향에서 그냥 역사는 다 끝나버렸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흩으니까 한쪽은 유럽으로 가고 한쪽은 아프리카고 한쪽은 아시아로 가게 되었다. 이 얘기. 그러니까 9장 10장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시날 땅이 바벨론이거든요. 바벨론에서 하나님과 견주어 싸워보겠다고 바벨탑을 쌓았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흩으면서 전 세계로 사람을 흩으셨어요. 근데 바로 그 시날 땅 바벨론에서 누구를 불러냅니까? 아브라함을 불러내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묵상하다 그 바벨론 그 땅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냈네. 그걸 다시 한번 보게 된 거죠. 그 저주받은 땅, 하나님과 견주어 싸우려고 했던 그 땅에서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에요. 달의 신을, 우상을 섬기고 그 달의 모형을 팔아서 수백억의 재산을 취했던 아버지 데라와 함께 그 일을 감당했던 장남이었어요. 가만히 내버려두면 우상 숭배하다 지옥에 갈 운명, 하나님이 그냥 선택하신 거예요. 얘 내 말 잘 듣고 순종하겠다 그래서 선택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전적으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따라올 수 있도록 은혜를 보여주신 거예요. 여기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제가 뭐 목회를 잘할 것 같아서 하나님이 선택했겠어요? 아니에요. 그냥 선택해놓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 게요, 보통 일이 아니고요.
여러분, 예수 믿는 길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제가 우연찮게 어떤 분의 이제 그 칼럼 같은 걸 봤는데 그 목사님 어떤 쇼츠였어요. 그분이 얘기하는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악동 뮤지션 알잖아요. 몽골 선교사님의 자녀. 걔들의 아버지가 2000년도에 어노인팅의 찬양인도 하셨던 분이더라고요. 어노인팅 아시죠? 어노인팅. 그게 찬양인도 하시는 분이 갑자기 한 5년인가 몇 년 사역했는데 하나님이 몽골 가라 그래갖고 몽골로 갔대요. 갓난애기들, 그 어린애들 데리고. 그런데 힘들죠. 힘들죠. 왜냐하면 처음에 갈 때는 이분이 뭐 어떤 신학을 뭐 제대로 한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파송받아 가니까 개인 후원자로만 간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 지나니까 한 명 한 명 떨어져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됐대요. 근데 부흥은 안 되지. 후원자는 끊어지지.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몽골로 보낸 게 맞다면 가라고 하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제가 전율이 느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여기에 개척하라고 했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묵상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학교를 가게 했으면 여러분의 진로를 그 학교에 책임진다. 여러분을 그 직장에 가게 했다면 그 직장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허락하셨다면 감당할 수 있는 시험 범위 내에서만 허락하게 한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내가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뭘 붙잡아요? 감당할 수 있는 길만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말씀을 이루시옵소서. 왜 나만 겪는 고난이야고가 아니라 약속을 믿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인내하오니 말씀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고 버티는 거예요. 버티고 가는 거예요. 버티고 가다 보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잠깐 어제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책에 보니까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낙엽이 되지 마라. 낙엽이 건들건들거리더라도요, 가지에 붙어 있으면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 딱 떨어지잖아요. 나풀고 땅에 떨어지면요, 처음에는 똑같아요. 가지에 붙어 있는 거나 땅에 떨어진 거나. 근데 좀 있으면요, 그 가지는 바스락거리면서 부서져 버린다는 거예요. 예수님한테요, 절대적으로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예수님한테 붙어 있으면 간들간들하는 같은 내 인생 주님이 끝까지 붙잡고 가신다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이면 좋겠죠. 그런데 뭐 폭풍우 치지 오죽하면 광야, 사막 있다고 말씀하시겠어요.
근데 주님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광야의 길, 사막의 강 내줄게. 올해는 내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공동의 말씀 붙잡고 여러분 우리 모두가 놀라운 응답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은혜 가운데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마지막 구절 볼게요. 바벨탑 쌓기. 이 바벨은 하나님의 성문이란 뜻이었으나 혼란함이란 뜻과도 연결됩니다. 심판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공모라는 것이 한번 높이 쌓아서 하나님 앞에 한번 견주어 보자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은요, 그래서 무조건 높이 가려고요. 높이 가려고요. 근데 주님은요, 낮아지시는 거예요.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교만은 은혜를 막지만 겸손은 하늘 문을 연다. 오늘 본 책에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멋진 말이잖아요. 교만은 은혜의 문을 막지만 닫아버리지만 겸손은 닫힌 문도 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겸손이라 그러면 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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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요. 아유 나는 못해요. 이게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겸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공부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시고, 가정을 돌보는 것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시고, 직장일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시고, 신앙생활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시면서 날마다 이김이 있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